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노, 오늘 이 시간에는 아주 간단하게 어, 본인이 돌아야 할 악몽 던전 레벨과 그리고 악몽 던전 이제 도는데 이제 몬스터 레벨 구하는 공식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료가 있는데 학던 몬스터 레벨 공식은 어, 인장 단계, 자기가 만약에 이제 이십 단계를 가지고 있다 하시면 거기서 이제 플러스 오십사를 하시면 바로 몬스터 레벨 나오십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여기서 이제 본인이 레벨에 만약에 칠십일이다. 그러면은 플러스 삼까지만 몬스터 레벨을 높게 해가지고 잡으시면은 어, 디아블로 사 오피셜 이제 정보에 의하면은 그냥 이제 모든 보너스 경험치 다 얻을 수 있습니다. 예, 몬스터 레벨을 플러스 뭐 오, 십, 십오, 이십 이렇게 되더라도 플러스 삼만 돼도 어, 보너스를 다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플러스 십, 이십 굳이 안 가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문양 경험치 공식은 인장 단계 만약에 이십 단계 가지고 있다. 거기서 이제 곱하기 이 하십니다. 그러면은 사십이죠. 거기서 플러스 이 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사십이라는 경험치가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은 어, 이제 이십 단계죠. 이십 단계를 돌았을 때 사십일, 사십이 경험치 할당 이제 완료하시면은 문양을 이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죠. 그때 이제 사십이만큼 할당을 하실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인 레벨 플러스 삼 레벨 몬스터만 어, 처치를 하면 보너스 레벨, 보너스 경험치를 충분히 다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은 진짜 이 공식대로 몬스터 레벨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시죠. 제가 이제 테스트 한다고 일단 좀 열어봤었는데 어, 그렇게 이제 바로 나오는 거고요. 확인을 됐습니다, 지금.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지금 이십칠 단계죠. 이십칠 단계에서 플러스 오십사를 하게 되면 팔십일이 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게 이십칠 단계 열면은 지금 팔십일 레벨 몬스터가 나와야 됩니다. 어, 못 간다고 하네요. 지금 이십육 단계 가보겠습니다. 이십, 이십오 단계 가볼게요. 그러면은 이십오 단계면은 오십사죠. 오십사면은 칠십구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칠십구 레벨 몬스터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바로 순간이동하죠. 자, 로딩 화면이 있고, 자, 이제 바로 접속이 되고, 그 다음에 흑마노 요새 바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이십오 단계를 열었기 때문에 거기서 플러스 오십사를 하게 되면은 칠십구 레벨 몬스터가 나오면은 어, 이 공식이 맞죠. 예, 제 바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구 레벨 몬스터가 나오는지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편집 안 했고요.
칠십구 레벨 몬스터가, 자, 봅시다. 모든 적을 처치하라고 하네요. 어, 칠십구 레벨 몬스터 지금 보이시죠? 칠십구 레벨 확인이 되십니까? 어, 요렇게 하셔가지고 본인 레벨 지금 칠십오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칠십팔 레벨 몬스터만 잡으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칠십팔, 구, 뭐 스펙이 좋으면은 뭐 플러스 오 레벨 뭐 잡으셔도 되고요. 어, 근데 이제 플러스 삼 레벨까지만 하면은 그 이제 모든 보너스 경험치를 다 얻을 수 있다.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어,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몬스터 레벨 또 그 계산하셔가지고 인장 돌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조대 구알 부탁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